고기동 현장 주방이 예뻐 보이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 광활한 아일랜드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일랜드 자체가 넓다고 해서 고급스러운 건 아니고요. 이 전면, 상판, 측면까지 아름다운 무늬를 가진 세라믹 상판이 덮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웅장해 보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전면까지도 세라믹으로 마감을 해서 훨씬 더 고급스럽더라고요.
네, 하나의 뭔가 돌 덩어리처럼 이제 있다 보니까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미크입니다. 오늘은 용인 수지 고기동의 전원주택 현장에 와 있습니다. 풍경이 예쁜 전원주택인데요. 이번 고객님은 라미크에서도 어떤 주방을 디자인해 드렸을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주목해 주세요. 네, 이번 고기동 전원주택은요, 메인 주방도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보조 주방, 뭐 드레스룸, 신발장, 서재까지도 가구 수납 공간이 필요한 곳들에는 저희가 다 디자인을 해드렸거든요. 오늘 그 공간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우리 고객님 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되신 건가요?
저희가 하이엔드 주방을 전문적으로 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보시고 처음 찾아뵙게 되셨어요.
아마 이전에 저희가 고기동 타운하우스를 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딱 작년 이맘때였거든요.
네.
그때도 한여름에 공사 시작했는데 이렇게 단풍이 울긋불긋 할 때 끝났었어요.
아무래도 이번 현장도 타운하우스하고 매우 유사한 현장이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그 영상을 보시고 저희를 찾아주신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딱 한 번 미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하고 그날 바로 계약서를 쓰셨거든요.
전원주택이 다 지어지기 전이죠. 훨씬 전에 그 도면, 건축 도면 막 그리기 시작했을 때 오셔가지고 주방의 구조나 이렇게 분배기 위치 이런 것들 먼저 상의하시고 한참 있다 또 다시 오셨거든요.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계약하시고 주방이나 뭐 드레스룸이나 이런 침실이나 이런 디자인들을 좀 같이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맞습니다.
드디어 끝났네요.
아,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전원주택은 지으면서 저희가 관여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고기동 전원주택만의 좀 특징이 있을까요?
워낙 고급스럽게 나와야 되는 현장이다 보니까 좀 고심을 많이 했던 부분도 있습니다. 가구의 컬러라든지 상판 컬러 이런 부분들까지 사실 건축 전에 모든 걸 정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건설사하고 협의도 많이 했었고, 특히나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니즈와 건설사의 의견, 그리고 저희들이 생각하는 의견들이 종합이 돼야 되다 보니까 조금 복잡하면서도 어려운 부분은 있었습니다. 이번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는 여느 전원주택들과는 달리 이제 탑층에 메인 주방이 위치해 있었습니다. 보통은 일 층에 주방이 위치해서 가족들하고 거실에서 이제 즐기는 여느 그림과 달리 탑층에 주방이 위치하면서 멋진 풍경을 바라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는 메인 주방이 삼 층에 위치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었고요.
대면형 아일랜드 주방이 너무 예쁘네요.
그렇죠.
예, 고기동 현장 주방 설명 한번 해주세요.
고기동 현장 주방이 예뻐 보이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 광활한 아일랜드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일랜드 자체가 넓다고 해서 고급스러운 건 아니고요. 이 전면, 상판, 측면까지 아름다운 무늬를 가진 세라믹 상판이 덮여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웅장해 보일 수 있습니다.
주방을 딱 들어왔을 때 너무 예쁘다고 느낀 게, 보통은 수납 때문에 앞쪽에 서랍이나 도어로 마감을 하는데 여기는 전면까지도 세라믹으로 마감을 해서 훨씬 더 고급스럽더라고요.
네. 네, 하나의 뭔가 돌 덩어리처럼 이제 있다 보니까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우선 이 디자인을 굉장히 원하고 원하셨습니다. 레퍼런스로 가져오셨던 이미지 중에 하나가 전면에 세라믹이 붙고 뒤에 키 큰 장으로 다 배치되어 있는 그런 주방의 이미지를 구현하시길 원하셨거든요. 수납이 부족하진 않을까라는 의구심을 갖는 고객님들도 계실 텐데요. 사실 이러한 단점들을 보완할 수 있는 게 뒤에 바로 키 큰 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층고가 매우 높다 보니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넘치고 넘칩니다. 아일랜드 전면을 세라믹으로 붙인다고 하더라도 수납 공간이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뒤에 홈바가 굉장히 눈에 띌 텐데요. 아일랜드에 썼던 세라믹을 그대로 홈바에도 사용을 하여서 상판과 전면의 미드웨이까지 천장까지 닿게끔 꽉 차게 사용하였습니다.
뒤에 키 큰 장만 배치했을 때는 밋밋해 보일 수도 있는데 심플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홈바 느낌의 오픈장을 하나 더 디자인해드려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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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다른 이유가 있다면 하이엔드 주방 가구에 가장 많이 들어가는 후드 일체형 인덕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조리 공간이 사용되게 되면 후드가 있고 인덕션이 당연히 밑에 있어야 하지만 이 고급 인테리어에서는 후드 일체형 인덕션이 들어감으로써 개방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아일랜드가 굉장히 넓어 보이면서도 큰 싱크 볼, 큰 인덕션이 들어가다 보니까 조리 공간이 매우 부족한데요. 저희 고객님께서는 이러한 부족한 조리 공간을 위해서 싱크 볼을 아일랜드 제일 끝쪽으로 배치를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주셨습니다. 조리 공간이 충분히 확보된 만큼 적절하게 가전제품이라든지 하드웨어들이 위치가 되어야 되는데요. 이제 싱크 볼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바로 식세기가 놓여져 있고요. 인덕션 우측으로 또 보게 되면은 조리를 바로 할 수 있게 양념 인출장도 위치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조리 과정에서 쓰였던 음식물이나 쓰레기들을 바로 뒤처리할 수 있게끔 키 큰 장 안쪽으로 이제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쓰레기통도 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밥솥이라던가 커피 머신, 이제 뭐 정수기 같은 소형 가전제품들을 여기서는 볼 수가 없죠. 하지만 그런 부분들도 다 숨길 수 있게끔 전용 리프트장 공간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사실 오픈해두면 지저분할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밥솥장이나 어떤 커피포트 같은 이런 것들이.
네.
근데 그럴 때는 리프트로 올릴 수 있는 공간에다 넣어드리면 공간 활용도 크고요. 또 활용 안 하실 때는 닫아놓으면 되니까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살림하시다 보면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걸림돌이 되는데 저희가 고객님들 니즈에 맞춰서 의견에 맞게끔 충분히 설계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이 대면형 아일랜드가 개방감 있으면서도 주방을 넓게 보이는 매력이 있는데요. 하지만 주방이 예쁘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사실 대부분 고객님들이 이런 주방 하고 싶어요, 이런 디자인으로 저는 하고 싶어요 라고 많이 가져오세요.
맞습니다.
근데 저희도 아파트나 이렇게 리모델링 하면서 보면 동선이 안 나온 경우가 정말 많아요.
맞습니다.
디자인은 예쁘지만 고객님이 실생활 하시기에는 또 불편한 그런 동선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 맞죠. 네.
디자인만 예쁘게 해놓으면 그래서 오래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문제점들이 있어서 제가 이번 우리 영상에서는 대면형 주방 할 때 꼭 지켜야 하는 것들을 좀 하나씩 풀어가면서 디자인 설명 좀 드릴게요. 이번 대면형 주방 너무 예쁘죠?
어, 그럼요.
우리 일하시는 현장 작업자분들, 우리 소장님도 너무 예쁘게 나왔다고 들어오니까 다들 한마디씩 하시던데요.
네.
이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면형 주방에서 세라믹 상판, 그리고 키 큰 장 수납하는 것과 뭐 오픈장까지 정말 완벽해 보이는데요.
네.
이렇게 되기까지는 많은 소통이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예쁜 주방도 한 달이 채 되지 않아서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이 폭과 길이와 동선을 지키지 않으면 주방은 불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면 먼저 제가 아일랜드 폭을 한번 살펴볼게요. 아일랜드는 예쁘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폭이 잘못되면 그때부터 불편함이 시작됩니다. 아일랜드 폭이 사실 칠백 폭 이하가 되면 너무 얇아가지고 이 디자인적으로도 예쁘지가 않고요. 수납도 안 되고요. 또 그게 그냥 테이블 느낌으로 끝나요.
맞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한쪽밖에 못 쓰는 상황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또 반면에 폭이 천오백 폭 이상으로 커지면 오히려 답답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맞아요.
아일랜드가 너무 크니까 양쪽 수납을 하고도 멍장 부분이 생깁니다.
네.
그렇죠. 그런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수납도 좀 덜 되고 공간에 비해서.
음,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아일랜드 폭은요, 최소 팔백 폭 이상, 천이백 폭 이하. 요 정도로 맞춰야만 가장 이상적인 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맞추셔야 한쪽은 서랍도 넣으시고요. 또 한쪽은 도어로서 수납할 수 있는 최적의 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아일랜드 길이는 그럼 어떨까요?
아일랜드는 사실 단순히 길기만 해서 좋은 건 아니고요. 주방에서 쓸 수 있는 가전제품 및 기능들이 적합하게 들어간 길이까지만 들어가야지 알맞은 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면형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뒤에 키 큰 장이 배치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수납은 키 큰 장에서 웬만하면 다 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앞쪽에 저희가 필요한 게 싱크 필요하죠.
네. 음.
조리할 수 있는 인덕션 필요하죠. 그리고 요즘에는 다들 식세기를 쓰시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아일랜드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조리 공간까지 확보가 되려면요, 최소 아일랜드의 길이가 이천오백 정도는 나와야 합니다. 뭐 작은 싱크볼, 작은 인덕션을 쓰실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요즘에 많이 쓰는 사각볼이나 후드 일체형 인덕션을 쓰시려면 이 정도의 최소 길이는 나와주셔야 됩니다. 네, 그렇다면 뒤에 키 큰 장과 이 아일랜드 사이의 폭은 어떨까요? 아일랜드와 싱크 사이의 거리가 너무 좁으면 식세기 문 열고 냉장고 문 열다가 부딪힙니다.
네.
물건도 끌고 들어가기 쉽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너무 좁지도 않아야 되고요. 또 폭이 너무 넓잖아요.
네.
그러면 동선이 힘들어져요.
동선 낭비죠.
네, 냉장고에서 음식을 꺼내서 조리대에 올려놓기까지가 너무 멀면 이 요리하는 동선이 힘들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 아일랜드와 키 큰 장 사이의 폭은 최소 팔백 폭 이상은 되어야 문을 열고 닫기가 편하고요. 그리고 천오백 이상이 되면 요리할 때 오가느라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파트 리모델링 할 때는 이런 동선들이 잘 나오는지를 정말 많이 파악하고 디자인해드리곤 합니다. 그러면 가장 편한 주방은 어느 정도가 좋을까요?
가장 편하고 동선이 용이한 주방은 딱 천 정도 설정을 하면은 제일 알맞습니다.
네, 그러면 편한 주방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일랜드 높이는 어떨까요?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높이도 되게 궁금해 하세요. 이건 사실 고객님마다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한샘이나 리바트에서 하는 주방들은 규격화돼서 거의 짜여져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맞춤 가구를 주로 하다 보니까 고객님의 키가 조금 크시면 큰 키에 좀 맞춰드리고, 고객님의 키가 좀 작으면 작은 키에 좀 맞춰드리거든요. 일반적인 주방에서는 이 아일랜드가 팔십칠 센티미터 이하로 가면 너무 낮아서 허리가 아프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뭐 한 구십 센티미터, 구십오 센티미터 이상 넘어가면 또 어깨나 팔이 아파요.
네.
설거지 하다 보면. 그래서 한국인 체형에는 한 구십 정도가 맞아요.
음, 맞습니다.
한 팔십팔에서 구십 사이.
예.
또 이게 가구만 맞추면 안 되고요. 이 세라믹이나 내가 얹을 상판의 두께, 그것까지 포함해서 맞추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맞춰서 디테일한 것도 고객님한테 맞춤으로 시공해 드려야 됩니다. 네, 또 이렇게 길이를 맞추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보다 주방의 동선 때문입니다. 냉장고, 싱크대, 뭐 식세기, 주방에서 쓰는 가전과 이 삼각형을 이룰 때, 정말 잘 이룰 때 우리 고객님들이 가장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사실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식세기의 위치, 밥을 먹고 또 설거지하는 그 위치, 또 뭐 양념통, 고객님들이 자주 쓰는 양념통과 냄비의 위치, 뭐 이런 것까지도 파악해두면 훨씬 더 좋습니다.
주방은 디자인만 예쁘다고 다가 아닙니다. 라미크 고객님들이 만족해 하시는 이유는요, 아름답고 편한 주방, 이 두 가지를 다 만족시켜 드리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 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디자인만 보고 맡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다 보면 이 비율과 동선을 계산 꼭 하셔야 됩니다. 그 부분까지도 라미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대면형 아일랜드 주방은요, 오늘 말씀드린 이 공식만 지키면 절대 실패할 일 없습니다. 여러분이 리모델링을 계획 중이시라면 오늘 내용을 꼭 저장해 두시고요. 그리고 실제 설계가 필요한 분들은 라미크로 문의 주세요. 현장에서 딱 맞는 설계 도와드릴게요. Thank you.
아무래도 이번
이런 거 엔지도 뒤에 이렇게 나가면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그쵸.